지난 음, 작년 십이월 십오 일에 있었던 그 유럽중앙은행 오십 비피 인상, 미 에프오엠씨와 유사한 점 및 차이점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십오 일 유럽중앙은행은 유로존 기준금리를 이 점 오 퍼센트로 오십 비피 인상하였습니다. 유럽중앙은행은 이후에 연속 자이언트 스텝 칠십오 비피 인상 시행 후 금리 인상폭을 줄이며 미 에프오엠씨와 유사한 행보를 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은 경기 전망 하향, 자산 매입 축소, 긴축 지속 등을 발표하였고요. 경제 전망, 경제 성장률 전망치 소폭 하향 및 물가 상승률 전망치 상향. 이. 자산 매입, 이십삼 년 삼월부터 만기 채권 재투자 축소, 월 삼백억 유로에서 월 백오십억 유로. 삼. 총재 발언. 리카르도 총재는 지속되는 물가 상승에 대한 우려, 꾸준한 기준금리 인상 필요성 강조를 통해 긴축 정책 지속 의지를 표명하였습니다. 미와 유사한 점은 유럽중앙은행은 긴축 속도 조절에도 긴축을 지속한다는 점에서 미국과 유사. 일. 연속 자이언트 스텝 후 긴축 속도 조절. 이. 물가 전망치가 상향되는 등 인플레이션 지속에 대한 우려 표명. 삼. 경기 침체 없는 물가 안정이라는 경기 연착륙 목표를 재확인. 미국과의 차이점. 하지만 미국과 달리 유럽중앙은행의 유로존 내에는 이탈리아, 그리스 등 재정 취약국이 존재. 금리 인상과 함께 자산 매입이 축소되면 재정 취약국 금리, 금리 급등과 재정 불안으로 경기 연착륙 달성이 어려워질 수 있어. 유럽중앙은행의 발표대로 지속적 긴축 기조를 이어가는 것에는 많은 난관이 있을 전망.